아니 저거 궁으로 몇 킬을 먹는 거야. 엔마님이라고요? 그 제라스 장인? 잘한다. 제라스 혼자 하는데 게임을?
챌린저까지 갔던 분한테 또 이런 극찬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네. 아 근데 마스터 승격전 때부터 진짜 계속 두 개가 문제네. 바론 원딜, 바론 원딜, 바론 원딜. 아 지금 그걸로 몇 판을 지는 거야. 뭐 다섯 군데가 있으니까 다섯 군데 중에 하나도 문제가 없길 바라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좀 어불성설이긴 한데, 그 한 문제가 좀 난이도가 있잖아요. 문제가 있으면 저 초등 수학 난이도냐, 고등 적분 난이도냐, 아니면은 그 대학 교수 난이도냐. 문제가 있는 것까진 이해가 가는데 고등 수학 정도면 어떻게든 해보겠는데 왜 자꾸 대학 교수 수준의 문제가 나오냐는 게 문제지. 일렙 큐인갑네. 저 위치 잡는 거 보니까. 표? 자, 상대 포지션을 통하면은 이게 상대가 뭐 찍었는지 유추가 가능하거든요. 방금 여기 있었잖아. 여기 있다는 거는 Q를 찍었다는 소리야. 근데 만약에 요렇게 들어오려고 했으면 그건 W 찍은 거예요. 이게 어느 정도는 상대의 초반 위치만 봐도 대충 뭐 찍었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. 이거 봐, W 찍으면 이렇게 들어온다고. 근데 아까 안 들어오더라고요. 어! 아! <laughs> 제라스 데미지 조항. 아니, 이런 거 보면 마냥 나쁜 캐릭은 아니야. 한없이 나쁨에 가까워서 그렇지 나쁜, 마냥 나쁜 캐릭은 아니야. 에이, 나 잡아봐라. 갱플, 어, 잠깐만. 그 뒤돌면 되지 않을까요, 제가? 굳이 제가 앞에서 그 창을 다 맞아줄 거라는 그 아니란 생각은 어디서 하시는 건지. 썰킬! 아, 지금이 문제인데. 오이 shit the fuck. 야, 요건 예상 못했다. 탈리아 있는 건 알았는데. 그래도 차라리 나한테 박는 게 낫지. 라인 다 먹고 가서 음, 그렇게까지 큰 손해볼 만한 accident는 아니라서. 그러면은 이제 복수 타이밍이 지금인데 가려면 지금 가야 되는데. 그렇디 그렇디 지금이디.
잡아줘. 그렇디. 지금이디. 무조건이디. 블루에 용에 와 달달하게 받아갑니다. 지금까지 탈리아가 잘해왔던 모든 게 한순간에 날아갔다.
제압되었습니다.
헤헤. 어이구야. 이건 귀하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? 아, 제라스 맞았나 보네.
계속 얘기하지만 제라스가 세지는 타이밍을 루덴의 마관신 찍었을 때 폭발적으로 세집니다. 근데 그 타이밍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핵심적으로 팍 강해지는 순간이 그 순간이라. 아이고 저건 다 죽었네.
<laughs> 나이스.
이거 위로 갈게요. 레오나가 아래서 돌더라고. 이러고. 어라? 아는 거 같은데?
학살 중입니다.
오히려 좋아. 으아! 지금 여기서 궁 쓰면은 바로 저거 바뀌어요. 아이고 accident.
아군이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최소한의 최소한의 이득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큰일이 터졌을 때 바로바로 바로바로 손해를 메꿔주는 이게 제라스의 매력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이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호, 전체적으로 많이 말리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음, 정신 바짝 차려야겠는데.
근데 일단 지평, 아이 눈치 깠네. 한 라인 더 먹고 지평선만 나오면은 일단 여기 지금 안 죽는 애가 없으니까. 때마침 또 우리 탈리아님께서 제 마음을 어찌 알고 마저를 안 올리네요. 그래도 또 풀마간의 데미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줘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휴. 야, 갈 길이 멀다잉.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저거 궁으로 몇 킬을 먹는 거야?
괜찮아. 지금 사방에서 누수 나오는 거 제가 다 틀어막고 있어서. 아, 저 만기태소님이에요? 아, 그래? <laughs> 여기 또, 또 플랫폼 대전이. 자, 셀프로 한번 다 틀어막아 봅시다. 다행히 이번 조합에서는 나를 물러 들어올 만한 게 판테온 하나 정도라. 어, 막 그렇게까지 위협적이진 않아서. 하긴 근데 이 구간에 갱플 할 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아. 한 발은 아껴야 됩니다. 아, 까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성벽을 또 느끼게 해드려야지, 만기태소님이면. 자, 즐겨봅시다. 제라스라는 벽이 얼마나 두터운지 한번 또 알려드려야죠.
엔마님이라고요? 그 제라스 장인? 잘한다.
조냐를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너무 싫어. 난 이 조냐 가는 시간이 너무 싫어. 그러니까 내가 혼자 빡 캐리해야 될 때 조냐가 좀 부담스럽긴 해요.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아군이 힘이 있을 때는 내가 조냐를 가면은 그게 이제 역할 자체에서 어 오케이 그냥 이제 제라스 한 턴 버틴다 정도 하면 되는데, 내가 완전히 그냥 딜이고 뭐고 혼자 다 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거 가면 한 턴 딜 사이클이 늦어지니까 막 좋아하진 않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구야, 괜찮아. 바론도 아니야 아직. <laughs> 아따, 갈 길이 더럽게 머네 정말. 이게 제가 어느 정도 일정 거리 이상 나가면은 판테온이 뒷궁 잡을 거라서.
가시면 안 되죠. <laughs> 저를 두고 어디 가시나요?
야, 잠깐만. 이상하다, 게임?
레오나 노플. 한 대만 맞아보실래요, 징크스님? 이거 이거 맛있는데. 자, 조냐도 완성이 됐고, 메인 딜링이 들어가려는 애들이 얘네 둘이거든요, 결국 나는. 근데 결국 그 메인으로 딜링이 들어가는 캐릭터들이 마저를 안 올리고 있어서 뭐 굳이 보이드가 꼭 필요하진 않아요. 아, 이제 올리네, 이제. 이러면 필요하지. 시야. 아, 한방딜이 다르죠? 이런 거 너무 좋아해, 이런 거. 한 발 남았나? 아, 비전. 아, <laughs> 비전이란다. 몰가구나. 미안.
어, 야, 진짜 위험한데? 아니, 제라스가 저렇게 까다로운 챔피언이었나?
카라체! 지금이야! 살려줘! 그래도 올해 한 턴 버텼다. 내 킬을 갱플이 먹었네요. 뭐야, 나 제약골 오잉? 나 제약골 생각보다 안 비싸네. 이게 상대성 이론인가? 아군이 너무 터지니까 내가 이렇게 해도 십 킬 일 대 오어시를 하고 있어도 제약골이 이백 원밖에 안 붙네. 개꿀이잖아. 데캡이냐 보이드냐. 나, 엔마 여기서 선택합니다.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. 조금 더 내가 캐리를 하기 위해선. 아, 저거 맞았으면 잡은 건데. 아, 조, 초시계 있네. 초시계. 어? 안 쓰네? 어휴, 개꿀. 시야를 언제나 보여주는 나는야 엔마 왓슨. 아이고, 죽었다.
텔 탔네요. 자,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. 말했잖아요. 바론 원딜. 근데 이번 판은 원딜은 아니네. 아, 근데 갱플 진짜 잘 돌리신다. 난 저거 안 되던데. 내가 갱플을 연습을 좀 해봤거든요, 최근에 재밌어서. 아, 근데 저거 진짜 어려워. 저게 되게 플레이가 단순해 보여도 <laughs> 졸래 어려워. 자리 잡고 이러는 게.
이거 제라스 시즈 모드 박으면은 그냥 대가리에 궁 써야겠다 이거.
만기태서님이 제라스 개잘한데요? 어, 감사합니다. 챌린저까지 갔던 분한테 또 이런 극찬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네. 아씨! 저 말씀 잡았는데! 올리네요, 슬슬. 갱플도 지금 원콤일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풀템만 나와준다면 어, 다 맞고 쓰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. 풀 뺐다.
와, 제라스 혼자 하는데 게임을?
음흠, 버텨, 비벼 비벼. 이 견고한 성을 맛보게 해줘야 돼. 어, 한 번 버틸 거고. 아, 맛있다. 데캔만 나와주면. 어차피 지금 이게 큰 이득은 아니에요, 사실. 결국은 억제기가 날아가는 거니까. 어? 안 날아가네? 이런 큰 이득이에요. 억제기 타워 정도는 줘도 돼. 날아가야 정상인데?
너무 아까운데?
만기태소님이 군대 갔다 와서 지금 이제 전역을 하셨는데 그 갱플 장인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 있어요. 챌린저에 계셨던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왜 갑자기? 왜, 왜? 누가 레드 먹었어? 왜 그래? 왜 빡쳤어? 빡쳐도 내가 빡쳐야지, 씨댕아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울컥했어요. 그럴 수 있죠.
아, 수성 진짜 정신 나간다.
지금도 확신은 안 서요. 보이드가 맞는지 이게 맞는지는. 근데 약간 보이드 효율이 좀 양심이 생기면서 그때부터 좀 가기 귀찮, 싫어져가지고. 초시계 미리 빼고. 으차. 어휴 씨, 퍼지는 딜로 뒤질 뻔했네. 아니 근데 날 노린 건데 왜 다른 놈들이 다 죽어?
아, 아, 이게 왜 맞아? 지지. 아니 씨.
안된다, 안된다. 아, 안된다. 난 할 만큼 했어. 와, 뭐 이만 오천밖에 안 넣었네? 생각보다 안 넣은 듯? 근데 나머지 세 명 합친 딜 나오네? 허허 참. 친추 걸어볼까? 듀오 하실?
엔마님이 친추 넣었다고요? 아, 근데 내가 다치를 할 순 없으니까, 응? 끝나고 받아야겠다.
안돼, 한번 막아줘. 도와주세요. 듀오 해줘. 아, 여기 잡혔네. 까비, 다찌나라 도와주십시오. 아, 근데 확실히 나도 근데 갱플이 좀 저렇게 까다로운 적은 처음이에요. 만기태서님도
아니, 제라스가 저렇게 까다로운 챔피언이었나?
소리 했다며. 근데 나도 그래. 까다로운 적은 처음이야.
어? 잠깐만.
어? 어? 친추 받으셨다.
아, 근데 솔직히 이게, 아니, 나 이분이랑 같이 하고 싶거든? 근데 이게 top 갱플에 미드 제라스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, 게임이?
듀오 하실? <laughs> 그 무적의 갱플 제라스 듀오 하실래요?
<laughs> 아, 이러 어떡하나.
물어나 볼까?
응? 아,
어디 갔어? 어, 어디 감? 여기 있네.
어디 맛만 볼까요, 그럼?
오, 오케이. 무적의 갱플 제라스 듀오다. 저 별것 아니고 강등 방어선이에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
근데 갱플 제라스가 top mid면 정글이 좀 힘들지 않을까요?
맞긴 한데, 어, 저도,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,
제가 갱플 말고도 다른 거 잘하긴 하는데
어, 그 정글이 잘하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이거 Q 언제 잡혀? 아!
일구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.
어? <laughs> 갑자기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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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얼마나 어색하면, 얼마나, 얼마나 어색하면 사태에 대해서 물어볼, 오, 얼마나 어색하면 일구를 차라리 날씨를. <laughs>